자, 여러분, 역사의 아버지 헤로도토스가 익룡을 봤다고 기록한 거 알고 계셨나요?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라비아 북도 근처에 날개 달린 뱀들이 살고 있다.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 그 뼈가 엄청 많았고 날개는 깃털이었고 박쥐 날개처럼 생겼다. 익룡 아닙니까 이거? 게다가 그 생물은 유향나무 숲에서 살며 향료를 채집하려면 연기를 피워 쫓아내야 했다고 했어요. 마지막으로 헤로도토스는 그들의 크기, 색깔, 번식 방식까지 기록했죠. 그리고 1998년 존 고어첸 박사는 말합니다. 입 모양의 꼬리 묘사까지 있다. 이건 실제 익룡을 본 기록이다. 자, 여러분 어떤 생각이시나요? 이건 전설일까요? 역사일까요?
1543년 독일 국경 근처 스티리아 지역에서 놀라운 목격담이 전해졌습니다. 역사가 게스너는 한 생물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도마뱀처럼 생긴 다리, 박쥐와 닮은 날개, 그리고 무엇보다도 치명적인 상처를 입힐 수 있는 위협적인 존재였다고 말이죠. 그 생물을 사람들은 용이라 불렀습니다. 다른 역사학자 스카리제르는 그 생물의 모습에 대해 더 구체적인 묘사를 남겼습니다. 몸 길이는 약 1.2m, 굵기는 사람의 팔 정도였고 양쪽에는 연골로 된 날개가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기록자 벨로니우스는 직접 그 날개 달린 용의 시체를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그 용은 배가 두껍고 두 개의 다리와 박쥐 같은 날개, 그리고 뱀처럼 길고 강한 꼬리를 가지고 있었답니다. 아라비아에서 이집트까지 날아갔다는 이 생물, 그저 상상 속 괴물일까요? 아니면 실제 존재했던 잊혀진 생물의 흔적일까요?
자, 여러분, 이 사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폴란드 크라쿠프에 실제로 세워진 바벨의 용 조각상입니다. 그냥 전설 속 이야기일까요? 폴란드 전승에 따르면 이 용은 8세기 초 바벨 언덕 아래 동굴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동굴은 지금도 관광지로 인기고요. 바로 위엔 900년 된 대성당이 서 있어요. 그리고 그 성당 안엔 이런 거대한 뼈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 뼈가 전설 속 바벨의 용 것이라고 믿고 있어요. 가장 오래된 기록은 12세기 작가 빈첸티 카두베크의 작품에서 찾아볼 수 있는데요. 그에 따르면 이 무시무시한 파충류는 폴란드의 옛 수도 근처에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용을 물리친 인물은 바로 스쿠바라는 가난한 구두수선공이었어요. 놀랍게도 그는 공주와 결혼까지 하게 되죠. 이건 그냥 동화일까요? 아니면 진짜로 뭔가 있었던 걸까요?
중세시대 과학적인 호기심을 지녔던 작가들은 베스티아리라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이 책에는 실제 동물부터 상상의 존재까지 교훈적인 설명과 화려한 그림이 함께 실려 있었죠.
그중 1500년대 초에 쓰인 에버딘 베스티아리는 지금도 헨리 8세의 도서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는 도롱용, 뱀, 그리고 거대한 용에 대한 기록이 나오는데요. 용은 모든 뱀과 생물 중 가장 크고 그리스어 드라콘에서 이름이 유래됐다고 합니다. 좁은 숨구멍과 작은 입, 볕을 가진 용은 이빨이 아닌 강력한 꼬리가 무기였죠. 한 번 휘감으면 코끼리조차도 숨이 막혀 죽었다고 합니다. 이 용들은 해마다 뜨거운 에티오피아와 인도에서 태어난다고 전해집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전설일까요? 아니면 잊혀진 진실일까요?
영국 문학 속에서 베오울프의 서사시는 아주 유명하죠. 노르웨이의 영웅적인 전사 베오울프는 수많은 용을 무찔렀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전투는 날개 달린 거대한 용과의 싸움이었습니다. 그 전투에서 그는 결국 용을 쓰러뜨렸지만 자신도 목숨을 잃고 말죠. 흥미로운 건 용은 단지 전설 속에서만 존재했던 게 아닙니다. 심지어 중세시대에 출판된 권위 있는 동물학 논문에도 기록돼 있습니다. 스위스의 위대한 박물학자이자 의사였던 콘라트 게스너. 그는 1516년에서 1565년 사이에 활동했는데요. 동물지라는 제목의 4권짜리 백과사전을 출간했습니다. 그 안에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용은 매우 희귀하지만 여전히 살아있는 생물이다. 또한 이야기에서는 10세기 아일랜드 사람들이 목격한 괴수가 등장합니다. 그 생물은 꼬리가 뒤로 길게 뻗어 있었고 끝에는 쇠 같은 무언가가 달려 있었다고 합니다. 머리는 말과 비슷했고 두꺼운 다리와 강한 발톱까지 갖추고 있었죠. 혹시 이것이 살아남은 스테고사우루스였을까요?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전설일까요? 아니면 잊혀진 진실일까요?
16세기 이탈리아, 현대 자연사의 아버지라 불리는 알드로반두스가 직접 기록한 믿기 힘든 사건이 있습니다. 1572년 5월 13일 볼로냐 외곽 농장에서 한 목동이 황소를 몰고 가던 중 소가 갑자기 멈춰서더니 무릎을 꿇어버렸습니다. 그때 씩씩하는 소리가 들렸고 목동 앞에 두 발 달린 작고 이상한 용이 나타났습니다. 목동은 막대기로 머리를 내리쳐 그 용을 죽였고 알드로반도스는 이를 새끼용으로 판단했습니다. 길이는 약 60cm, 두 발만 있었으며 뱀처럼 미끄러지듯 움직였다고 합니다. 그는 이 생물을 표본으로 전시했고 수채화로도 남겼죠. 놀라운 건 오늘날에도 두 발만 가진 뱀 같은 도마뱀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전설일까요? 아니면 중세 유럽에 실제로 살았던 잊힌 생물의 기록일까요?
자, 여러분. 오늘은 2000년 전 고대 역사가들이 직접 기록한 믿기 힘든 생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1세기 그리스의 역사가 스트라본은 지중해와 근동 지방을 연구하며 한 가지 놀라운 보고를 남겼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도에는 박쥐처럼 막으로 된 날개를 가진 길이 약 90cm의 파충류가 있다. 이 생물은 밤에도 하늘을 날고 소변과 땀을 흘려 사람의 피부를 상하게 한다. 이보다 수백 년 전 메가스테네스라는 여행가도 인도를 방문했습니다. 그 역시 날개 달린 뱀을 목격했다고 말합니다.
그 생물은 낮이 아닌 밤에만 날아다니며 오줌을 배출해 맞은 사람의 피부에 곪은 상처를 남겼다고 합니다. 고대의 두 인물이 서로 다른 시대에 같은 특징의 생물을 기록했다는 사실. 과연 이건 단순한 전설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잊고 있는 실제 생물의 흔적일까요?
3세기의 역사가 플라비우스 필로스트라투스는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인도 전역에는 거대한 크기의 용들이 있다. 늪지는 용들로 가득 차 있으며 산에도 서식한다. 용이 없는 산등성이는 단 하나도 없다. 늪지대에 사는 용들은 느리게 움직이며 길이가 약 13m나 되고 머리에는 볏이 없다. 그와 비슷하게 플리니우스 또한 자연사라는 책에서 인도의 거대한 용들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 16세기 이탈리아 탐험가 안토니오 피가페타는 콩고 왕국의 멤바 지역을 탐험하며 놀라운 생물에 대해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그 생물은 숫양만큼 크고 용처럼 날개를 가졌으며 긴 꼬리와 날카롭게 정렬된 이빨을 가지고 있었다. 날고기를 먹고 색깔은 푸른색과 녹색이었으며 비늘 같은 무늬가 온몸을 덮고 있었다. 그리고 단지 두 발만 가지고 있었다. 이 생물은 매우 희귀해서 일부 추장은 그를 신처럼 숭배했다. 사람들은 수확물과 선물을 바치며 경의를 표했고 심지어 그 예배로 인해 고통받기도 했다. 오늘날 이 기록 속의 생물은 단순한 전설일까요? 아니면 잊혀진 역사 속에 실존했던 존재일까요?
중세시대 스칸디나비아인들은 바다에서 수영하는 용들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바이킹족들은 그들의 배 앞머리에 용 조각을 새겨 넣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다 괴물이 이 조각을 보고 겁을 먹고 도망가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이 그림은 1734년 노르웨이의 선교사 한스 에게데가 목격한 장면을 바탕으로 그려진 것입니다. 그린란드의 사도라 알려진 그는 자연세계를 세밀하게 기록한 인물로 유명했지요. 사실 바다에서 용을 보았다는 이야기는 범선의 시대, 즉 1500년부터 1900년 사이에 수없이 보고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유럽 곳곳에 전해 내려오는 세인트 조지와 용의 전설. 그림 속 세인트 조지가 죽이고 있는 이 용은 놀랍게도 바리오닉스라는 공룡과 동일합니다. 실제로 이 공룡의 뼈는 유럽 전역에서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야기는 전설일까요? 아니면 잊혀진 진실일까요?
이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엔 더 놀라운 이야기로 찾아올게요.